최근 들어 연예계가 온통 설레는 소식과 아쉬운 소식으로 뒤섞여 있는 가운데 두 가지 이야기가 동시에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먼저 세계적인 패션 브랜드가 2025년 봄, 여름 시즌을 맞아 준비한 초대형 캠페인 프로젝트가 업계와 대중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렸다가 결국 아쉽게도 반쪽 성사로 끝난 사연이 눈길을 끕니다. 이 브랜드는 남녀 모델 각각 한 명씩을 선정해 대규모 글로벌 광고를 진행할 계획이었는데, 남자 모델로는 최근 여러 예능 프로그램과 콘서트를 종횡무진하며 활약 중인 대세트롯 가수 겸 방송인 김용빈이 낙점되어 이미 큰 화제를 모았죠. 문제는 브랜드 측이 애초에 여성 모델로 내정했던 인물이 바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 이영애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영애 특유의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는 한류 스타로서 이미 아시아 전역에 폭넓은 팬층을 갖고 있어 김용빈의 대중적 인기와 신선함이 만나면 그야말로 꿈의 조합이 될 것이란 평이 쏟아졌습니다. 대중과 패션 업계가 이건 역대급이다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한 것도 무리가 아니었죠. 하지만 기대가 큰 만큼 변수가 생기는 법. 기획이 막 구체화되려던 시점에 양측 스케줄이 치명적으로 어긋나버리면서 결국 이영애 측이 프로젝트에서 하차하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김용빈은 당장 콘서트 투어와 방송 출연 스케줄로 시간을 제대로 내기 어려웠고, 이영애 역시 해외 영화 촬영과 문화재 관련 봉사활동 등으로 연중 내내 일정을 빼기가 거의 불가능했다고 하네요. 브랜드 측과 광고 기획사 모두 이 스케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차례 회의를 진행했지만 국내외 일정을 동시에 조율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서로 가능성을 극도로 열어두고 노력했음에도 최종적으로 일정을 맞추는 데 실패하자 이영애 측이 프로젝트에서 빠지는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소속사 측 설명에 따르면 이영애 역시 김용빈과의 협업을 무척이나 기대했다고 합니다. 드라마 대장금 시절부터 이어진 이영애 특유의 이미지가 최근 트로트계에서 빛나는 스타덤에 오른 김용빈과 만나면 어떤 독특한 분위기가 만들어질지 관심이 컸다고 하죠. 그래서 프로젝트 초기 기획안이 전달됐을 때만 해도 흔쾌히 긍정적 의사를 밝혔다고 하는데, 정작 세부 일정 논의가 진행되면서 장벽이 너무 높아졌다는 겁니다. 한편 김용빈도 SNS에 아쉬움을 솔직하게 표현했는데, 그는 이영애 선배님을 어릴 적부터 존경해왔다. 연기를 넘어 인품에서도 큰 감동과 영감을 받았고 드라마 대장금을 보면서 막연히 연예계에 대한 동경을 키웠다라는 고백과 함께 그분과 한 작품, 광고이긴 하지만 에서 만날 수 있다는 말에 얼마나 기뻤는지 모른다. 이렇게 기회를 놓쳐 정말 아쉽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김용빈이 여러 방송에서 이영애 선배님의 팬임을 공공연히 밝혀왔다는 건 이미 유명한 일화이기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측은 끝까지 서로에 대한 예의를 지켰다는 후문입니다. 이영애 측에서 먼저 일정 불발에 대한 공식 사과를 전했고 김용빈 측도 이를 흔쾌히 받아들이며 언젠가 또 다른 방식으로 함께할 기회가 꼭 오길 바란다고 화답했다는군요. 이처럼 매끄럽게 마무리되긴 했지만 업계에서는 아시아 지역에 동시 송출할 캠페인으로 규모가 약 50억 원에 달하는 초대형 프로젝트였으니 아쉬움이 클 수밖에 없다는 반응이 predominant합니다. 만약 이영애의 우아함과 김용빈의 대중성이 결합했다면 브랜드 이미지에 엄청난 상승 효과가 있었을 것이란 광고 전문가들의 평가는 조금도 과장이 아니죠. 그러나 스타들의 일정 불발이라는 씁쓸한 뉴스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런 아쉬움을 달래줄 만큼 따뜻하고 놀라운 소식도 최근 함께 전해졌는데요. 바로 한일 톱쇼 무대에서 벌어지는 세대 초월의 특별 공연입니다. 여기서 주목받는 주인공은 한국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차세대 스타로 급부상한 강문경과 1990년대를 풍미한 전설적인 여성 트로트 가수 서주경입니다. 사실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 화려한 퍼포먼스로 늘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인물이지만 이번엔 노래보다는 연주와 반주에 집중한다는 소식이 퍼지면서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서주경 역시 오랜만에 대형 무대에 오르면서 유행은 바뀌어도 트로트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겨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높였습니다. 두 사람은 이번 특별 무대에서 대체 어떤 조화를 보여줄까요? 보통 선배 가수가 앞에서 노래를 하면 후배는 코러스로 참여하거나 무대 뒤편에서 작게 반주를 맞춰주는 정도가 전부였는데 강문경은 자신이 주인공이 아닌 서주경 선배님의 음악을 빛내는 서포터가 되겠다고 자처했다고 합니다. 한일 톱쇼 제작진은 이를 두고 세대 간의 아름다운 화합이자 음악이 지닌 연결의 가치를 제대로 보여주는 무대가 될 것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미 트레일러 영상만 공개된 상태에서 관련 키워드가 각종 포털과 SNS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오르내리는 중이니 본방송이 시작되면 그 반응이 얼마나 폭발적일지는 짐작이 가고도 남습니다. 무엇보다 이 프로젝트의 흥미로운 점은 강문경이 굳이 메인 보컬 자리를 양보하고 연주와 반주에 집중하기로 했다는 사실입니다. 언뜻 보기에 왜 트렌디한 신세대 가수가 본인의 빛나는 보이스를 감추고 뒤로 빠지지? 라고 의아해할 수도 있지만 정작 강문경은 저 역시 서주경 선배님 가슴속 노래에 크게 감동받아 트로트의 길로 들어섰다. 선배님 노래를 건반 위로 되살리고 싶다고 이야기하며 이 시도가 얼마나 진심 어린 존경과 애정에서 비롯된 것인지를 몸소 증명했습니다. 서주경은 이에 대해 무대에서는 방법도 시대마다 다를 수 있지만 결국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진심은 같다고 생각한다.
후배가 직접 연주로 감동을 만들어주겠다니 나로서는 정말 큰 선물을 받는 기분이다라며 잔잔한 미소로 화답했습니다. 이처럼 과거와 현재가 하나의 무대에서 교차하는 광경은 그 자체만으로도 대단한 스토리를 자아냅니다. 게다가 한일 톱쇼의 베테랑 MC 대성은 첫 리허설을 지켜본 뒤 강문경은 단지 피아노 반주자가 아니라 서주경을 향한 존경을 악보에 녹여낼 줄 아는 아티스트다. 그가 건반을 두드릴 때마다 서주경의 전성기를 함께 떠올리는 듯해 뒤에서 지켜보는 나도 가슴이 뭉클했다고 격찬했습니다. 그는 쇼가 펼쳐지면 이 무대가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지 정말 기대해도 좋다. 음악이 지닌 힘이라는 게 단순한 재미를 넘어 세대를 잇고 문화의 다리를 놓는 것이라는 사실을 온몸으로 느끼게 해줄 것이라고 덧붙였죠. 실제로 이런 반응은 시청자들의 폭발적 사전 예약 신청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평소 트로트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중장년층이 주로 시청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강문경이라는 젊은 가수의 참여로 인해 20에서 30대 팬들도 적극적으로 관심을 보이고 있다네요. 내가 사랑하는 서주경 선배님과 동시대를 살지 않았지만 강문경을 통해 그 시절 감성을 오롯이 느껴보고 싶다라는 댓글도 꽤 눈에 띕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이미 테스터 버전으로 공개된 두 사람의 합동 리허설 영상을 보고 감동받았다. 서주경 특유의 농익은 목소리와 강문경의 감각적인 반주가 서로를 한껏 살려주더라. 트로트가 다소 올드하다고 생각했던 젊은 층조차 이번 무대를 통해 편견이 깨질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 서주경 곱하기 사인 강문경 무대와 앞서 무산된 이영애 곱하기 사인 김용빈 협업 이야기가 묘하게 대비를 이룬다는 평도 나오고 있습니다. 광고업계 관계자들은 김용빈과 이영애의 시너지가 실제로 성사됐다면 글로벌 캠페인에서 벌어질 파급력도 어마어마했을 것이라며 어쩔 수 없이 불발되긴 했지만 두 스타가 서로를 존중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다고 입을 모읍니다. 반면 음악 팬들은 강문경과 서주경은 공식 대형 프로젝트가 아닌 방송 무대에서의 자발적 협업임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스케줄을 맞추고 진심으로 존중해가며 준비하는 모습이 감동적이라는 반응을 보내고 있죠. 어떤 식으로든 세대와 장르를 넘어서는 새로운 만남이 시도되고 또 그것이 성공 혹은 아쉬움이라는 두 가지 결말로 갈리는 것 또한 연예계의 다이내믹한 면모를 잘 보여줍니다. 결국 중요한 건 이 과정에서 드러나는 마음과 태도가 아닐까요?
비록 김용빈과 이영애의 콜라보는 이루어지지 못했지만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응원이 여전히 빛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문경과 서주경이 준비한 특별한 무대는 서로 다른 시대를 살았지만 같은 음악적 열정을 품은 이들이 만나면 얼마나 따뜻한 울림이 생기는지 그대로 보여줄 예정입니다. 언젠가 김용빈과 이영애도 다시 시간을 맞춰 색다른 조합을 시도할 날이 온다면 지금의 강문경 곱하기 사인 서주경처럼 새로운 전율과 감동이 탄생하지 않을까요? 앞으로도 우리에게는 반짝이는 협업과 가슴 뛰는 프로젝트가 끊임없이 찾아올 것입니다. 어느 날은 거창한 글로벌 패션 캠페인이, 또 어느 날은 조용히 준비된 방송 무대에서의 듀엣 혹은 합동 연주가 우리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줄 테죠. 그 결과물이 성공이든 실패든 서로를 향한 예의와 진심이 살아있는 한 그 순간들은 오래도록 사람들의 마음속에 좋은 기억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아쉽게 스쳐간 만남도 또 다른 날에는 음악처럼 향긋한 한 편의 드라마로 재탄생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한쪽에서는 무산된 꿈과 아쉬움이 있었고 다른 한편에서는 세대를 잇는 음악의 향연이 준비되고 있다는 이야기를 기억해주세요. 머지않아 또 더 놀라운 협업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릴 수도 있으니까요. 연예계는 늘 예측 불가한 매력으로 가득 차 있으니 다음 소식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마음껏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새로운 무대와 콜라보를 가능하게 만드는 힘이랍니다. 다음에 더욱 흥미롭고 다채로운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릴 때까지 빛나는 일상 보내시길 바라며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